온 세상에 눈이 펑펑 내렸어요. 등린이 인생 처음으로 설산 산행 갑니다. 태백산 국립공원에 있는 함백산에 왔습니다. 들머리부터 눈부신 눈꽃을 만나볼 수 있었어요. 오늘은 만항재에서 출발하여 함백산에 올랐다가 중함백산, 은대봉, 두문동재 방향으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들머리인 만항재는 우리나라에서 차로 이동할 수 있는 최고의 높이인 천삼백삼십 미터에 위치하고 있어요. 이날은 원래 남덕유산에 가려고 했는데요. 탐방로가 통제될 것 같아서 급하게 태백으로 목적지를 바꿨습니다. 전화위복이 되어 파란 하늘의 아름다운 눈꽃을 볼 수 있었네요. 장갑을 안 껴도 될 만큼 바람도 불지 않는 날씨라 더없이 좋았습니다.
정, 네? 그럼 아이젠도 처음 탄 거겠네?
네. 처음 보는 설산 구경에 그저 신났습니다. 계속 설레더라고요. 태백 광부들의 무사안전을 기도했던 함백산 기원단입니다. 제 소원도 살짝 얹고 왔어요. 저 멀리 보이는 곳이 함백산 정상입니다. 왼쪽으로 길을 한번 건너게 되는데 함백산 일 킬로미터 이정표를 따라 산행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오른쪽 등산로에 들어서면서 경사가 시작됩니다. 새하얀 눈에 홀려 땅만 보며 걷다가 이렇게 고개를 들면 파란 하늘이 펼쳐지는데 너무 아름다워서 정신을 못 차리겠더라고요. 눈밭을 걷는 게 평소보다 체력 소모가 심했지만 또 이렇게 돌아보면 너무 멋있어서 다시 에너지가 충전됐어요.
열심히 오르다 보니 이렇게 하늘이 가까워졌네요. 높을수록 풍경은 더 멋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저쪽으로 저쪽으로 찍어줘. 저쪽으로 위에서 이쪽에서.
오케이. 우리 찍었어요?
아니 이쪽에서.
네.
이쁘게 나왔을까? 저기 너무 하늘 너무 이뻐.
어, 너무 예뻐요. 와.
아, 너무 멋있어. 어떡해.
하늘 하늘도 찍어봐 하늘.
음. 함백산은 강원도 정선군과 태백시의 경계에 있는 해발 천오백칠십이 미터의 산으로 한라산, 지리산, 설악산, 덕유산, 계방산에 이어 대한민국에서 여섯 번째로 높은 산입니다. 하지만 시작점의 고도가 높아 그리 힘들지는 않았어요. 약간의 품을 들이면 이렇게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날은 가시거리가 멀어서 더 환상적이었어요. 정상을 뒤로하고 발걸음을 재촉해 봅니다. 풍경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네요. 이런 느낌에 다들 겨울산을 사랑하나 봅니다. 오늘은 엄마랑 함께 산행 왔는데요. 간만에 나오신 거라 많이 힘드셨을 텐데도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에 감동받았습니다. 함백산 정상에서 중함백으로 넘어가는 이 길을 사랑하는 선숙씨께 바칩니다. 기억하고 싶어서 기록하고 있는데 등산 브이로그 시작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마구 들었어요. 산을 좋아하시는 분들 모두 공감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도로에서 우측 헬기장을 지나 계단을 따라 계속 내려갑니다. 날머리인 두문동재까지 오 점 사 킬로미터 남았네요. 오르락내리락 보통 난이도의 구간인데요. 눈이 많이 쌓여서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중함백산 넘어가기 전에 적당한 자리가 있어서 점심 먹었습니다.
오늘 빵을 안 먹고 그거 먹어요?
네, <laughs> 이 동네 유명한 빵순이지만 추운 겨울엔 역시나 따뜻한 게 땡기네요.
여기를 막
아까 올랐던 함백산 정상을 뒤로 하고 오르막을 힘차게 올라봅니다. 이내 이정표가 나오는데요. 여기가 중함백산 천오백오 미터 정상입니다. 정상석은 따로 없었어요. 모든 등산로에 일정한 간격으로 이런 주머니가 달려 있었는데요. 바로 멧돼지 접근 방지용 기피제였어요. 멧돼지를 마주쳤을 때에는 소리를 지르거나 등을 보이면 안 된다고 합니다. 조심하세요. 제 인생 처음 설산이라 이 풍경은 더더욱 못 잊을 것 같습니다. 엄마와 함께여서 더 좋았고요. 제가 눈을 참 좋아하는데 원 없이 구경하고 왔네요. 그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다 보니 백두대간 은대봉에 도착했어요. 아주 귀여운 표지석도 있답니다. 이제 제법 해도 기울어져 어스름이 찾아왔어요. 원래는 날머리인 두문동재까지 버스가 올라오려고 했는데 길이 얼어붙어 진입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길 아래까지 한참을 더 내려가야만 했지만 함백산에서 겨울의 아름다움을 온전히 느낄 수 있어서 더없이 좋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너무나도 아름다웠던 겨울의 함백산, 오래오래 기억하겠습니다. 오늘의 함백산은 여기까지. 안녕.